동어 굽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숯불에 구웠는데 지금은 뭐 후라이팬에 그냥 굽지요. 신시모도 살섬 나그네입니다. 어제, 엊그제 그물을 쳐놓았는데 오늘 물번을 한번 보러 나갑니다. 어떤지. 아직 이렇게 여기는 춥습니다. 저기도 다 얼어 있죠. 추운 날씨이기 때문에 고기도 활동을 덜 하죠. 그 추우니까 제가 그물을 친 데는 이렇게 이 산 밑에 해변가에서 조금 내려가서, 이게 얕죠. 저기는 지금 물이 들어와 있는데 저렇게 깊이 쳐야 되는데 저렇게 칠 수가 없어요. 뻘이 너무 빠져가지고 내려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뭐 여기 반찬, 반찬거리나 잡는다고 그냥 작은 그물 두 개를 묶어서 하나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, 예, 쳐놓았어요. 그래서 뭐 그냥 반찬거리니까 몇 마리씩 들겠죠. 근데 오늘은 모르겠네요. 날씨도 춥고, 이제 물때로 얘기하면 무시라고요, 무시. 예, 오늘 지금 물이 다 나갔는데도 저만큼 있습니다. 쭉 빠져야 되는데 물이 나가질 않아요. 근데 제가 그물을 친 데는 높으니까 그래도 그물을 볼 수 있죠. 내일은 아, 조금이 돼서 더 안 빠집니다. 그래서 오늘까지 보고 내일은 그물을 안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나가서 보는데, 이제 어제는 몇 마리 안 들어서 영상을 찍지 않았어요. 오늘은 어떨까 또 기대를 해보면서 나가봅니다. 바람 아주 몹시 부네요. 추워요. 지금 네 시거든요. 오후 네 시. 근데도 얼-, 얼음이 녹지 않아요. 바람 소리 들리죠? 어제는 나왔었거든요. 몇 마리 안 들었어요. 아예 영상을 찍다 포기했습니다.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아, 고기가 없네요. 몇 마리 들지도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꺼내야 되겠네요. 안, 안 꺼내면 상하니까요.
아이고, 몇 마리 들지도 않고 전부 작은 것들이에요. 이게 지금 보여지나요? 그늘 져가지고 아, 조금 들었습니다. 안 꺼낼 수도 없고, 안 꺼내면 이상해요. 예. 오늘 그물 치고 두 번째 날 나가서 이제 그물에서 꺼내온 건데요. 생각보다는, 생각은 항상 이렇게 좀 많이 들었으면 하는 바람이지요. 그런데 이제 내 뜻대로 되나요? 그렇지 않죠. 그래도 이, 이 겨울에는 이 동어라 그래서 그래도 여기서는 어, 귀한 생선으로 여기거든요. 이제 소금 뿌려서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. 이건 먹을 만큼은 될 것 같으네요. 그래도 뭐 먹고 남을 것 같아요. 둘이니까요.
하여튼 어, 참 이렇게 고기 잡아가지고 들어와서 이제 먹는다는 것은 <laughs> 저 혼자 얘기죠. 뭐 같이 나눌 수 있으면 더 좋은데 그렇지 못하니까 좀 죄송한 마음도 드네요. 감사합니다. 동어 굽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숯불에 구웠는데 지금은 뭐 프라이팬에 그냥 굽지요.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옛날 생각하면서 김치에 싸서 동어를, 구운 동어를 먹어보겠습니다. 예, 옛날에 이거 대가리째 그냥 먹었거든요. 음. 옛날에는 숯불에 구워서 그때는 왜 그렇게 맛있, 맛있었는지요. 그만은 못해도 역시 동어는 동어네요. 옛날에 먹던 그 맛이 있네요. 아, 이건 크네요. 이건 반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뼈째 씹어 먹거든요. 그 동어는 머리째 그냥 먹어요. 아, 맛있네요. 음. 맞아 먹어야 되겠네요. 맛있게 먹습니다.